자, 우리 랩터 전문가님께서 우리 코주부투데이 그 시청자분들을 위해 준비하신 코인이 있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또 두구두구 한번 할까요?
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오늘 저의 관심 종목은 바로 솔라나 차트, 솔라나 코인이고요.
과연? 네. <laughs> 솔라나 또 한 녀석만 노리시는군요. 우리 솔라나 가격 먼저 빠르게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네, 솔라나 0.98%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3만 6,700원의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는 솔라나인데요. 현재 솔라나의 차트 왜 가지고 오셨는지 빠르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바로 한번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솔라나 같은 경우 이제 이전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의 차트 코인이다라고 좀 설명을 드렸었고요.
네.
왜 좋냐면은 이제 하락 채널 구간을 돌파해 주었고요.
네.
이 상승 추세선에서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제 어제 이제 티라노님이 설명을 드렸을 때, 방송에 설명을 하실 때 이 22만 5천 구간이 매수 포인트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쪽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현재 지금 익절 구간이다라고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 포지션에 물려 있으시거나 아니면 보유 중이신 분들께서는 상승 추세선 하단부 구간을 이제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홀딩 관점은 이어나가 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낮은 시간봉인 1시간봉으로 내려갔을 때 지금 하락 추세선을 약간 애매하지만 작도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추세선 작도를 하게 된다면은 뭐 이렇게 제일 보수적으로 그었을 때 이렇게고요. 그럼 이 구간인 상단부 부근인 24만 9천 원 선을 이제 터치할 때까지는 홀딩 관점을 이어나갈 수도 있겠다라고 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지금 단기 매물대인 23만 7,500원 부근을 돌파해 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홀딩 관점은 이어나가시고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24만 8,500원 정도 구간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봉에서의 지금 이동평균선 상태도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에요. 이동평균선 상태를 보시게 된다면은 20, 60, 120 이동평균선이 응축을 해준 모습이고요.
네.
이평의 응축 저항 구간인 60 이동평균선 구간을 돌파 이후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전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 25만 7천 원 구간을 돌파해주게 된다면은 전고점인 30만 원 선까지도 가격이 상승이 예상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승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코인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